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이야기 포냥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인의 삼십 년 시집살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정숙 씨는 스물셋의 나이에 결혼해서 쉰셋이 될 때까지 정확히 삼십 년을 한 집안의 며느리로 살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정숙 씨가 처음 시댁 문턱을 넘던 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 김경자 씨는 첫 만남부터 며느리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들이 저런 애랑 결혼을 하다니. 집안도 변변찮고 학벌도 신통치 않은데. 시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첫마디였습니다. 하지만 정숙 씨는 그런 말에 상처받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그리고 새로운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 언젠가는 인정받을 수 있을 거라 믿었으니까요. 결혼 첫날부터 시어머니의 간섭은 시작됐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시아버지 식사 준비해. 밥은 무조건 칠 시까지 상에 올려야 해. 우리 집 규칙이야. 빨래는 하루에 두 번, 걸레질은 세 번 해. 우리 아들 양말은 꼭 손빨래로 해야 하고, 김치는 이렇게 담그는 게 아니야. 우리 집은 대대로 이렇게 담가왔어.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가족 식사를 준비하고 청소와 빨래, 설거지를 마치면 어느새 밤 십일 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면서도 정숙 씨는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힘든 건 따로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정숙 씨가 하는 모든 일에 트집을 잡았습니다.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니? 도대체 시집 오기 전에 뭘 배우고 왔니? 우리 아들 속옷에 구멍이 났잖아. 이게 며느리가 할 짓이니? 옆집 며느리는 맨날 친정에서 뭘 갖다 주던데 너희 친정은 뭐해? 친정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정숙 씨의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시골에서 농사짓는 부모님은 겨우 생계를 유지하는 형편이었고 오빠와 동생도 각자 살기 바빴습니다. 시댁에 무언가를 해드릴 형편이 되지 않았죠. 결혼 삼 년 차 처사이를 임신했을 때였습니다. 입덧이 심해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던 정숙 씨에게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임신했다고 일 안 하면 어떡하니? 우리 시어머니 때는 애 베고 밭에서 일하다가 낳았어. 요즘 애들은 너무 나약해. 결국 임신 여덟 개월까지 무거운 집안일을 도맡아 하던 정숙 씨는 조산 위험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요즘 애들은 너무 호들갑이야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낳은 첫째 아들, 그리고 이 년 후 둘째 딸. 정숙 씨는 두 아이를 키우면서도 시댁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아파 밤새 간호를 하고도 아침이면 어김없이 일어나 가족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남편은? 남편 민수 씨는 착한 사람이었지만 어머니 말씀이 곧 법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엄마가 좀 까다로워도 이해해줘. 나이 드신 분이잖아. 항상 어머니 편만 들던 남편에게 정숙 씨는 점점 마음을 닫아갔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어느새 대학생이 되었고 시부모님은 여전히 건재하셨습니다. 정숙 씨는 자신의 청춘을 모두 이 집에 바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해 정숙 씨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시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장례식이 끝난 지 일주일 후 시어머니가 정숙 씨를 거실로 불렀습니다. 정숙아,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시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숙 씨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민수가 재혼을 해야 할 것 같아. 정숙 씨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재혼? 삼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재혼을 한다고요? 어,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시어머니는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도 알다시피 우리 민수가 회사에서 승진을 못하고 있잖아. 다 너 때문이야. 사장님 부인들이 모이는 자리에 너를 데려갈 수가 없더라고. 학벌도 그렇고 매너도 그렇고. 정숙 씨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 집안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는데 이제 와서 쫓겨나야 한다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삼십 년 동안 이 집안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요. 제 청춘을, 제 인생을 다 여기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나가라고요? 바쳤다고? 내가 한 게 뭐가 있니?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한 거? 그건 며느리로서 당연한 거야. 그리고 이 집은 원래 우리 집안 재산이었어. 내가 무슨 기여를 했다고? 정숙 씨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냉정한 눈빛을 보니 이미 결정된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 민수 씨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정숙 씨는 울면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정말 그럴 거예요? 우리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 와서 헤어지자고요? 민수 씨는 아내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했습니다. 미안해. 엄마 말씀이 맞는 것 같아. 나도 이제 회사에서 임원 승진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너랑 함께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새로 소개받은 여자가 있거든. 대학 교수 딸이고 집안도 괜찮고. 그럼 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십 년 동안 이 집안을 위해 일한 제 삶은 뭐가 되는 거예요? 위자료는 줄게. 오천만 원 정도면 되지? 오천만 원. 삼십 년 시집살이의 대가가 오천만 원이라니. 정숙 씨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한 달에 따지면 십삼만 원도 안 되는 돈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우리가 키울 거야. 내가 데려갈 생각은 하지도 마. 네, 제 자식들을 데려갈 수 없다고요? 대학 등록금도 우리가 다 댔고 지금도 용돈 다 우리가 주고 있잖아. 법적으로 봐도 우리가 키울 권리가 있어. 그리고 애들도 엄마 없이 우리랑 사는 게 더 좋대. 정숙 씨는 아이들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첫째 아들 준호와 둘째 딸 수진이 있었습니다. 준호야, 수진아. 엄마 얘기 좀 들어볼래? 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준호가 먼저 말했습니다. 엄마, 할머니한테 다 들었어요. 엄마가 우리 아빠 인생을 망치고 있다고. 저희는 할머니, 아빠랑 같이 살 거예요. 수진도 거들었습니다. 엄마는 맨날 할머니한테 혼나기만 하잖아요. 창피해요. 친구들한테 우리 엄마 이야기하기도 부끄럽고요. 자식들마저 자신을 버렸습니다. 정숙 씨가 온 힘을 다해 키운 자식들이 할머니와 아빠 편을 든 것입니다. 일주일 후 정숙 씨는 삼십 년을 살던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들고 나온 건 옷 몇 벌과 오천만 원이 든 통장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지막까지 냉정했습니다.
가면서 집 열쇠 놓고 가. 그리고 다시는 여기 얼씬도 하지 마. 정숙 씨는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허탈할 뿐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 집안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 결국 이렇게 끝나는구나. 작은 월세방을 구한 정숙 씨는 매일 울기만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연락을 해도 받지 않았고 남편은 이미 새 여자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정숙 씨는 우연히 은행에서 통장을 정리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삼십 년 전 시집 올 때 시아버지가 몰래 정숙 씨 명의로 만들어준 통장이 있었던 것입니다. 시아버지는 생전에 며느리가 고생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매달 몰래 정숙 씨 명의의 통장에 돈을 넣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시어머니도 남편도 심지어 정숙 씨 본인도 몰랐습니다. 통장을 보는 순간 정숙 씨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통장 잔액이 삼억 이천만 원? 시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매달 백만 원씩을 정숙 씨 명의의 통장에 넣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 은행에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한 개월 뒤에 며느리에게 통장의 존재를 알려달라고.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통장과 함께 시아버지가 남긴 편지가 있었습니다. 은행 직원이 봉투를 건네주었습니다. 정숙아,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아마 내가 세상을 떠나고 한 달쯤 지났을 거야. 삼십 년 동안 우리 집안을 위해 희생해준 너에게 정말 고맙다. 나는 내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다 알고 있었어. 우리 마누라가 너무 심하게 굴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지. 하지만 나는 아내의 비위를 거스를 수 없는 소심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몰래 돈을 모아주는 것뿐이었지. 이 돈은 전부 내 거야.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줄 게 있어. 우리 집 뒤편에 있는 땅, 그거 사실 내 명의로 되어 있어. 내가 이십 년 전에 내 명의로 바꿔놨거든. 그 땅이 지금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아니? 재개발 지역이 되어서 지금 시세가 약 십이억 원이야. 정숙아, 이제 내 인생을 살아. 삼십 년 동안 남들 눈치 보며 살았으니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렴. 그리고 우리 집안 사람들이 나중에 내 재산을 알게 되면 분명히 돌아올 거야. 하지만 절대 흔들리지 마.
그들은 너를 사람으로 대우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사랑한다. 우리 며느리. 그리고 미안하다. 아버지가. 정숙 씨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자신을 지켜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날 정숙 씨는 부동산에 가서 땅의 시세를 확인했습니다. 정말로 십이억 원이었습니다. 재개발 사업이 확정되어 여섯 개월 후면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정숙 씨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삼십 년 시집살이의 정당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변호사는 정숙 씨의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위자료 오천만 원은 너무 적습니다. 삼십 년 동안의 기여를 생각하면 최소 삼억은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 양육권도 다시 싸워볼 만합니다. 그렇게 정숙 씨는 이혼 재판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정숙 씨는 한 가지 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 그리고 자식들에게 자신의 재산을 절대 알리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그들이 정숙 씨를 어떻게 대했는지 이제 똑똑히 보여줄 때가 온 것입니다. 세 개월 후 이혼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남편 측 변호사는 오천만 원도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정숙 씨의 변호사는 삼십 년간의 가사노동, 자녀 양육, 시부모 봉양 등을 근거로 정당한 재산 분할을 요구했습니다. 재판은 여섯 개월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어머니 김경자 씨와 남편 민수 씨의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법정에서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여자는 삼십 년 동안 집에서 밥이나 하고 빈둥거렸어요. 우리가 먹여 살려준 거예요. 남편 민수 씨도 거들었습니다. 아내가 가정에 기여한 게 뭐가 있습니까? 제 어머니가 다 하셨는데요. 정숙 씨는 법정에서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의 학대, 무시, 폭언들을. 판사는 정숙 씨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혼을 허가하며 피고는 원고에게 위자료 삼억 원과 재산 분할로 오억 원, 총 팔억 원을 지급하라. 법정은 술렁거렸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은 경악했습니다. 팔억? 팔억이라고요? 말도 안 돼요. 항소할 겁니다. 하지만 판사의 판결은 확고했습니다. 삼십 년간의 가사노동 가치, 자녀 양육 기여도, 그리고 시부모 봉양을 고려했을 때 이는 합당한 금액입니다.
재판이 끝나고 시어머니와 남편은 정숙 씨에게 달려왔습니다. 정숙아, 우리가 잘못했어. 이혼은 하지 말자. 다시 돌아와. 하지만 정숙 씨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제 늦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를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으면서 이제 와서 돌아오라고요? 남편이 애원했습니다. 여보, 제발. 팔억이면 우리 집안이 거덜나. 새로 만난 여자랑도 헤어질게. 그러니까 제발. 정숙 씨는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팔억은 제가 받을 돈이 아니니까요. 뭐? 그럼 항소를 취하해 준다는 거야? 아니요. 정숙 씨는 핸드폰을 꺼내 문자 메시지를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은 이랬습니다. 저는 이미 십오억 원의 재산이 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남겨주신 돈과 땅입니다. 그러니 법원이 명한 팔억 원은 전액 시니어 학대 피해자 지원 단체에 기부하겠습니다. 대신 이 팔억 원은 당신들이 직접 내셔야 합니다. 그것이 삼십 년 동안 저를 학대한 대가입니다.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십오억? 시아버지가 내게 뭘 남겼다는 거야? 정숙 씨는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삼십 년 동안 매달 제 명의로 통장에 돈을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뒤편 땅도 제 명의로 바꿔놓으셨죠. 그 땅이 지금 재개발로 십이억 원이 됐습니다. 통장에 있던 삼억까지 합치면 십오억이에요. 뭐야, 그럼 우리 땅이 내 거였다고? 그게 말이 돼? 네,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제 명의였습니다. 법적으로 완전히 제 것이에요. 그리고 재개발 보상금 십이억 원은 이미 제 통장으로 입금됐습니다. 남편 민수 씨가 울부짖었습니다. 그럼 우리 집은? 그 땅을 담보로 대출받았는데 어떻게 해? 정숙 씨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건 제가 알 바 아니에요. 제 땅을 불법으로 담보로 잡으신 건 당신들 잘못이니까요. 그 대출금도 당신들이 갚으셔야죠. 시어머니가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정숙아, 제발. 우리가 잘못했어. 용서해줘. 그 돈 좀 나눠줘. 삼십 년 동안 저한테 그렇게 했으면서 이제 와서 용서를 구하세요? 삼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당신들 시중 들면서 제가 받은 건 뭐였죠? 욕설과 무시뿐이었잖아요. 정숙 씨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저는 임신 중에도 쉬지 못했고 아이를 낳고도 산후조리 한번 제대로 못했어요. 아플 때도 혼자 끙끙 앓았죠. 그런데 이제 와서 돈이 생기니까 갑자기 며느리 대접을 하시겠다고요? 남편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엄마 말만 듣고 당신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어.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용서요? 당신은 재판 중에 뭐라고 했죠? 아내가 집안에 기여한 게 뭐가 있느냐고 했잖아요. 삼십 년 동안 당신 양말을 손빨래 해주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한 게 기여가 아니라고요? 이때 자식들인 준호와 수진이도 법원에 나타났습니다. 정숙 씨의 재산 소식을 듣고 달려온 것입니다. 준호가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요. 할머니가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엄마가 우리 아빠 인생을 망친다고 했는데 사실이 아니었잖아요. 수진도 울면서 말했습니다. 엄마, 다시 우리랑 같이 살아요. 엄마한테 잘할게요. 정숙 씨는 자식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때는 목숨보다 소중했던 자식들. 하지만 그 자식들은 정숙 씨가 쫓겨날 때 엄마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엄마한테 잘한다고? 너희들은 엄마가 쫓겨날 때 할머니 편을 들었잖니. 엄마가 창피하다고 했잖아. 이제 와서 돈이 있으니까 돌아오는 거니? 준호가 변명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엄마. 됐어. 너희들은 이미 엄마가 아니라 할머니를 선택했잖아. 대학 등록금, 용돈, 그런 거 따지면서 엄마를 버렸잖니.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정숙 씨는 가방을 챙겨 들고 법원을 나섰습니다. 뒤에서 시어머니와 남편, 자식들이 소리 지르며 따라왔습니다. 정숙아, 제발, 여보, 돌아와, 엄마. 하지만 정숙 씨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갇혀있던 감옥에서 마침내 자유를 찾은 것입니다. 그리고 정숙 씨는 마지막으로 시어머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어머니, 삼십 년 동안 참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부터는 며느리 없이 직접 밥하시고 청소하시고 빨래하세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이제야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병원비, 요양비는 모두 직접 내세요. 제가 벌어둔 돈은 한 푼도 드리지 않을 겁니다. 몇 달 후, 정숙 씨는 서울 강남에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평생의 꿈이었던 카페 운영을 시작한 것입니다. 카페 이름은 제이막이었습니다. 인생의 제이막을 시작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카페는 금방 입소문을 탔습니다. 정숙 씨의 따뜻한 성품과 정성스러운 음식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중년 여성들이 카페를 찾아와 자신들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도 시어머니 때문에 고생 많이 했어요. 저도 삼십 년 동안 참고 살았는데 사장님 이야기 듣고 용기를 얻었어요. 정숙 씨는 이런 분들에게 조용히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참고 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에요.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 한편 정숙 씨의 옛 가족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시어머니 김경자 씨는 혼자 집안일을 하다가 허리를 다쳤습니다. 병원비가 많이 나갔지만 정숙 씨에게 도움을 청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재개발 대출금을 갚지 못해 집까지 넘어갔습니다. 남편 민수 씨는 새로 만난 여자한테도 차였습니다. 팔억을 내야 하는 남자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회사에서도 승진에 실패했습니다. 이혼 재판 과정이 회사에 알려지면서 인사고과에 나쁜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자식들 준호와 수진은 대학 등록금을 스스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할머니와 아빠에게 더 이상 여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학자금 대출을 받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겨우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자신들을 키웠는지를. 매일 새벽에 일어나 밥을 해주고 빨래를 해주고 청소를 해주고 그 모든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지를. 어느 날 준호와 수진이 정숙 씨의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엄마. 정숙 씨는 담담하게 커피를 내왔습니다. 어떻게 찾아왔니? 엄마한테 사과하러 왔어요. 우리가 너무 철없었어요. 할머니 말만 믿고 엄마를 오해했어요. 이제야 알았구나. 수진이 울면서 말했습니다. 엄마, 다시는 안 그럴게요. 우리 다시 가족이 될 수 없을까요? 정숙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엄마는 너희들을 미워하지 않아. 하지만 삼십 년 동안 나를 무시하던 집안으로 다시 돌아갈 생각은 없어. 너희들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면 앞으로 각자 자기 인생을 살면서 가끔 연락하자. 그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용서는 해. 하지만 잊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너희들도 잊지 마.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준호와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이제야 진정으로 엄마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몇 달 후 정숙 씨는 시니어 학대 피해자 지원 단체에 팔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그 단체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 사는 것만이 미덕이 아닙니다. 자신의 권리를 찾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숙 씨의 이야기는 언론에도 소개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숙 씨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정숙 씨는 이제 행복합니다. 카페를 운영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쉰세 살, 인생의 제이막은 이제 막 시작된 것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정숙 씨의 이야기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걸까요? 며느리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걸까요? 정숙 씨는 삼십 년 동안 참았지만 결국 자신의 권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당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계시다면 용기를 내세요. 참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받을 권리를 찾으세요. 그리고 가족을 대하는 분들께도 말씀드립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며느리든 사위든 자식이든 모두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이막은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